조계종 종교편향 불교왜곡 특위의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 군과 학교, 언론 등으로 특위 활동 범위를 넓히고 대응 매뉴얼을 마련해야 한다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청소년교화연합회가 출범 56주년을 맞아 한국청소년연합회로 명칭을 바꾸며 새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금정총림 범어사가 재적스님들의 전법과 수행을 돕기 위해 내년부터 매달 20만 원의 기초수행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자연계 전국 수석을 배출했던 불교 종립 대구 능인고가 올해 대입 수능에서도 대구 지역 전체 수석자를 배출했습니다. 국토 최남단의 대표 사찰 제주 관음사, 삼광사와 태고 보현봉사단이 김장김치 자비나눔을 펼쳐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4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공공영역에서 수시로 벌어지고 있는 종교 편향과 불교 왜곡을 바로잡기 위해 결성된 조계종 특별위원회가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종교 편향 불교 왜곡에 제대로 대처하기 위해선 군과 학교, 언론 등으로 특위의 활동 범위를 넓히고 대응 매뉴얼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조계종 18대 중앙종회 정기회 시작과 함께 결성된 종교편향 불교 왜곡 대응 특별위원회 위원장 선광스님을 주재로 한 첫 회의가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특위는 특정 종교 몰아주기 사업으로 논란이 일었던 신안군의 천사섬 사업 등에 관한 그간 대응 활동을 점검했습니다.
17대 중앙 종교편향 특별위원회에서 부각시켰고 사회부에서 적극 대응하고 또 교구본사에서 대응해서 문체부로부터 종교 편향이라고 하는 유권해석까지 받아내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공공 영역에서 수시로 벌어지고 있는 종교 편향, 불교 왜곡에 제대로 대처하기 위해선 특위의 활동 범위를 넓혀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군과 학교, 언론 등이 모니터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군 내에서 군목들이나 그 기독교를 믿는 광신적 장교들의 작태가 지금은 많이 줄었을 거로 보는데 한동안 얼마나 성행을 했습니까? 그래서.
상황 발생에 따른 즉각적인 대처가 뒤따라야 하는데 관련 대응 매뉴얼을 만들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종교 편향 사례와 불교 폄훼, 왜곡 등을 감시하기 위해선 종단 내 전담 인력 확보도 필수 요건이란 지적입니다.
즉각적인 대처적인 것들이 좀 필요한데 그냥 모니터링만 하고 있는 단계에 머물러 있고 대정부나 그 행정기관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들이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위의 외연 확장 필요성도 제기됐습니다. 전국 교구본사를 비롯한 각 포교, 신행단체와 연대해 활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구나 아니면은 포교단체 또 재가단체 실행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찰 단위에 하고 연계가 되어야만이 이게 근절을 할 수 있고 또 실제로 어떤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종교 간 화합과 상생이 공공의 영역에서 유지되기 위해선 공존과 포용의 의미를 담은 가치를 그 공간에 담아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와 주목을 받았습니다. 종교 편향 불교 왜곡 대응 특위 첫 회의에선 비구니 초선 의원인 전국 비구니회 총무국장 서래 스님이 특위 간사로 선임됐습니다. BBS 뉴스 정효석입니다.
불교계 청소년 포교의 효시격인 청소년교화연합회가 출범 56주년을 맞아 한국청소년연합회로 명칭을 바꾸며 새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한 청년의 새 출발을 알리는 기념식에선 미래위원회를 신설하는 등 시대에 맞는 조직 개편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권송희 기자입니다.
어린이 청소년 불교 포교의 효시 청소년 교화연합회가 올해로 출범 56주년을 맞았습니다. 연합회는 기념식에서 단체의 공식 명칭을 한국청소년연합회로 바꾸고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화 시대, 교육과 문화, 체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포괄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청소년 포교로 재도약하기 위해서입니다.
현대에서는 교화라는 용어가 주로 비행소년과 범죄자를 교화하는 말로 자주 사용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단체 이름이 새 시대에 맞는 한국 청소년 연합회로 바뀌게 됐습니다.
기념식에선 6대 총재를 지낸 도선사 회주 동광스님에게 명예총재 추대패가, 대전 한국청소년연합회장 종실스님 등에게 그동안의 공로를 치하하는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젊은이들이 거기에 휩싸여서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지혜를 갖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청소년들이 생활하고 행동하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 그러면은 이 세상은 바로 지상극락이 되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1966년 대의 스님을 초대 총재로 출범한 한청년은 우리나라 최초의 불교 청소년 단체입니다. 전국 각 중고등학교의 불교 학생회를 조직하고 가릉빈가 합창단 창설, 불교 청소년 윤리강령 선포대회 등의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 서울과 경기 등 15개 지부에 4만여 명의 청소년과 지도자들이 활동하고 있고 어린이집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9개 시설을 위탁 운영하며 복지사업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덕성을 만들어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정말 남을 배려하는 인간, 공동체적인 인간, 바로 그 지점에 정말 청소년연합회와 같은 단체의 역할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청년은 명칭 변경을 기점으로 미래위원회를 신설하고 해외 지부를 활성화하는 등 조직 재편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무엇보다 숙원 사업인 한국불교청소년회관을 건립하는 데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청소년들이 편안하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단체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포교원에서도 잘 살피겠습니다. 앞으로 한국 청소년연합회가 청소년의 교화와 포교와 단체의 발전을 위해 높이 날개를 펴고 비상하기를 바라며.
반백년 역사를 이어온 한청년은 진리와 자비의 근본 정신을 바탕으로 미래 동량인 청소년의 재능 발굴과 역량 강화에 더욱 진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BBS 뉴스 권송입니다.
금정총림 범어사가 내년부터 재적 스님들에게 매달 20만 원의 기초수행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범어사는 재적 스님들의 전법과 수행을 돕기 위해 내년 1월부터 매달 20만 원씩을 지급하기로 하고 내일부터 내년 1월 9일까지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자격은 종단 법령상 결격 사유가 없으면서 주지 소임자가 아닌 스님과 월 보시가 100만 원 이하인 스님입니다. 범어사는 재적 스님 570여 명 가운데 250명 정도가 신청해 연간 6억 원가량이 소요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범어사 기초수행지원금 재정은 마하사와 법륜사, 선암사, 성주사, 운수사, 은하사, 장안사 등 교구 주요 사찰에 책정된 연간 10억 원의 특별 분담금으로 운영됩니다. 조계종 제25교구 본사 봉선사 4부대중이 한자리에 모여 임인년을 돌아보며 계묘년 새해 각오를 다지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봉선사는 경기도 남양주 더 늘봄 웨딩 뷔페에서 불기 2566년 임인년 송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봉선사 주지 초격스님을 비롯한 대중스님과 김남명 25교구 신도회장 등 신도들은 서로에게 덕담을 건네며 밝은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법회는 교구 발전에 기여한 개인과 단체에 대한 포상과 감사 인사, 법문, 올해 활동 영상 상영, 초대 가수 공연, 행운권 추첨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관리자적인 입장에서 벗어나서 정말 함께 할 수 있는 자비의 마음을 더욱더 충만하게 갖고 우리 가족들에게 함께 하겠습니다.
남양주 봉선사는 오는 31일 밤 11시부터 2023 계묘년 타종식을 갖는데 행사는 해맞이와 소원 성취기도 입재식 등으로 이어집니다. 지난해 자연계 전국 수석을 배출했던 대구 능인고등학교가 올해 대입 수능에서도 대구 지역 전체 수석자를 배출했습니다. 전국적 입시 명문으로 자리매김한 불교 종립 대구 능인고의 교육 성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구 BBS 정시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계종립 대구 능인고 졸업생 윤수형 군이 지난달 치러진 2023 대입 수능시험에서 대구 지역 전체 수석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윤 군은 이번 수능에서 탐구 영역에서 한 문제만 틀려 표준 점수 420점을 획득해 대구에서 가장 우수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신심 깊은 불자 집안에서 태어난 윤 군은 앞으로 의대 교수가 돼 연구에 매진하며 의학 분야 발전에 기여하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수능 재도전의 길을 선택했고 고교 시절 내신 성적 평균이 2.81로 재학 당시엔 전교 30등 4배에 머물렀지만 신중하고 강단 있는 그만의 공부 습관으로 1년 만에 놀라운 성적을 품으며 꿈에 한 발짝 다가서게 됐습니다. 역대급 불수능이었던 지난해 수능에서는 조진혁 군이 국어 한 문항만 틀려 298점을 받아 자연계 전국 수석을 차지하며 능인고를 빛냈습니다.
성적에 좀 더 이제 욕심을 가지고 목표를 좀 더 높게 잡았던 게 힘들 때마다 좀 다짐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또 평소 이제 학원에서 시험을 치면서 실수한 거, 또 내가 놓쳤던 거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공부했던 게 이번에 좀 좋은 점수를 받는데 좀 좋은 영향을 끼쳤지 않나 싶습니다.
대학 가서 의대 교수가 돼서 연구를 통해 좀 의료 분야 발전에 기여하고 싶고요. 또 후학 양성을 통해 사회에 이제 좋은 의사들을 내보내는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학교법인 능인학원 이사장 법광스님은 교장 선생님 이하 여러 구성원들의 노력이 더해져 능인의 이름을 빛나게 하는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다며 부처님 자비 정신을 실천하는 훌륭한 사회인으로 성장하기를 당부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건학이념이 불타정신 구현입니다. 우리 그 새삭들이 우리 학교를 해서 나가서 부처님의 자비정신에 입각해서 사회생활을 하고 또 그 캠퍼스 생활을 한다면은 이 사회가 더 건전하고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능인고등학교 홍은표 교장 선생님도 학교를 빛낸 윤군을 축하하면서 오랜 기간 쌓아온 경험을 토대로 능인만의 진학지도 시스템을 만들고 이를 통해 명문 사학으로 도약하고 있는 구성원들에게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 먼저 윤수연 군의 그 대구 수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윤수연 군이 학교를 빛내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좋은 성적을 내서 해주신 거는 물론 본인의 노력이 첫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학교 법인의 그 어떤 관심과 그다음에 학교의 선생님들의 노력, 그리고 동창회의 어떤 지원, 이런 부분들이 삼위일체가 됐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윤수연 군이 졸업을 하더라도 앞으로 살아가는 사회생활에서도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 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한자로 번역한 능인 정묵에서 따온 능인, 학교법인 능인학원은 내년 1월 졸업식에서 불교 종립학교의 위상을 드높인 윤수영 군에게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1939년 대구 경북 5대 본산 스님들의 뜻을 모아 개원해 올해 개교 83주년을 맞은 학교법인 능인학원은 21세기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시훈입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지면서 우리 주위 소외된 이웃들의 겨울나기가 더욱 힘들어졌는데요. 국토 최남단의 대표 사찰인 제주 관음사, 삼광사와 태고 보현봉사단이 김장김치 자비나눔을 펼쳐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제주 BBS 김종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겨울 추위가 성큼 다가온 사찰 경내에서 배추 양념을 버무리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스님과 신도 구분 없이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하는 김장울력. 조계종 제23교구 본사 관음사가 마련한 사찰음식 김장문화 나눔 체험이 관음사 일주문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300명 가까운 사부대중이 4,000포기 절인 배추에 양념을 버무리느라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온몸이 양념으로 빨갛게 물들었지만 부처님 자비정신을 실천한다는 마음가짐에 즐겁기만 합니다. 이들은 배추를 소금에 절인 다음 다시 물을 빼는 작업을 함께하는 등 사흘에 걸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정성을 다했습니다.
산사의 김치가 얼마나 순수하고 영양가가 있고 또 우리들이 몸에 좋다는 것을 아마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오늘 춥지만은 따뜻한 온정이 이 천막 안을 너무 따뜻하게 하고 있네요.
김장봉사에는 제주도의 불자의원 모임인 길상의 회장 강철남 의원과 부회장 고이숙 의원, 그리고 윤도 BBS 제주불교방송 사장도 함께했습니다. 사부대중의 정성이 가득 담겨 완성된 4,000포기 김장김치는 제주보육원, 제주장애인요양원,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 등 소외계층에 전달됐습니다.
나눔을 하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내년에도 더 좋고 알찬 어떤 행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삼광사도 올해로 19년째 직접 심고 재배한 배추로 김장김치를 담그며 지역사회와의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특히 삼광사는 사찰부지에서 키운 배추를 손수 수확해 그 의미가 남달랐는데 올해는 김치 1000포기와 직접 재배한 콩으로 만든 된장, 간장을 함께 노인복지시설 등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김치 행사에서 김치 만든 김치는 양로원하고 독거노인들하고 그리고 저희들 지금 절에 계시는 노보살님들한테 이렇게 해서 서로 나눔으로 이제 나누고.
이와 함께 태고종 제주교구 종무원 산하 신행단체인 태고보현 봉사단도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김장김치 자비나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태고보현 봉사단은 4,000포기 김장김치를 마련해 장애인과 독거노인, 복지시설, 다문화 가족 등에게 전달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19와 경제위기 속에서 서민들이 느끼는 겨울 추위가 더욱 매서운 요즘, 제주불교계의 자비보살행이 지역사회를 따뜻하게 녹여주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BBS 뉴스 김종광입니다.
추운 겨울 서울 종로 탑골공원을 찾는 노숙자와 홀몸 어르신들을 위해 각계 인사들의 무료 급식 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탑골공원 원각사 무료급식소를 운영하는 사회복지법인 원각은 송석준 국민의힘 의원 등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비빔밥 점심을 제공하고 떡과 과일 등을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르신들은 차례로 줄을 서서 비빔밥 점심을 배식받으며 원경 스님과 봉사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서울 종로 원각사는 지난 1993년 보리 스님이 탑골공원에서 급식 봉사를 한 것을 시작으로 매일 300명 안팎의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원각 대표 원경 스님은 원각사의 자비 나눔을 돕기 위해 민일영 전 대법관, 배우 고용화 씨 등 유명인들이 배식봉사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원주 백련사 무료 공양간이 어제 홀몸 어르신과 지역 주민들을 위한 동지 팥죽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백련사 주지 혜곡스님과 신도, 자원봉사자 등은 강원도 원주 문화의 거리에서 나눔 행사를 열어 1,000명분의 팥죽과 떡 등을 나눴고 인근 소방서와 경찰서, 동사무소 등에도 팥죽을 전했습니다. 혜곡스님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지역사회에 부처님 가르침을 널리 전하기 위해 자체 불사를 통해 마련한 성금과 신도 자원봉사자 후원으로 해마다 팥죽 나눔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선후배 스님들께서 많이 좀 도움도 많이 주시고 특히 우리 불자님들이 이런 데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니까 같이 함께 즐겁게 하고 있어요.
원주 백련사는 원주시 중앙동에서 11년째 홀몸 어르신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무료 공양간을 운영하며 자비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불교계 복지시설인 서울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이 전 세대가 함께하는 지역축제 2022 슈퍼스타 종로를 열어 구민들의 행복한 겨울나기를 응원했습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은 어제 종로 구민회관 창신 아트홀에서 주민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22 슈퍼스타 종로 우리들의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관장 정관 스님은 올해부터 행사 이름에서 시니어를 뺐다며 전 세대가 함께 즐기고 소통할 수 있는 축제로 계속 발전해 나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슈퍼스타 종로의 부재는 우리들의 축제입니다. 갑갑한 마스크를 견디며 지난 시간을 슬기롭게 극복해온 우리 모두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행사에서는 복지관 이용자 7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회원 호칭 변경 설문조사에 따라 호칭을 회원님으로 통일하는 선포식도 열려 주목받았습니다.
인천 지역 박물관 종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올해 활동을 돌아보고 박물관의 미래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사단법인 인천광역시 박물관협의회는 인천 베스트웨스턴 하버파크 호텔에서 회장 능화 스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창립 15주년 기념 2022 인천 박물관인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인천박물관협의회 창립 15주년 기념 세미나가 열렸고 인천 지역 박물관 발전에 기여한 박춘순 헤드뮤지엄 관장 등 10명에게 인천광역시장상과 한국박물관협회장상 등이 수여됐습니다.
금년에도 인천 박물관인 대회를 개최하고 협의회 15주년을 맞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숨가쁘게 지난 4년이 흘렀습니다. 인천광역시 모든 박물관의 발전을 기원드리며 지역 문화의 척도에 앞장설 수 있는 박물관 협의회로 거듭 태어나기를 소원하겠습니다.
이번 인천박물관인 대회가 박물관 협의회 구성원 간의 단합의 유도하고 발전의 의견을 수렴하는 화합의 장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인천광역시 박물관협의회장 능화스님과 조한희 제12대 한국박물관협회 회장 당선자, 박암종 한국사립박물관협회 회장 등 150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상으로 12월 14일 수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